오늘 이 말씀 중심에서 관념에서 생명으로, 관념에서 생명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의 가장 큰 딜레마는 바로 말씀과 그리고 현실과의 괴리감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야 되지만 말씀대로 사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우리는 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문제가 이제 생기게 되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것 알지만 말씀대로 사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게 되면 어떻게 말씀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부터 지는 거예요, 우리가. 혹은 아직은 내 신앙이 말씀대로 살기에는 여전히 부족하기 때문이다 라고 합리화를 해버립니다. 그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건 맞지만 아직까지 내 신앙은 좀 부족해, 연약해. 그러니 나중에 말씀대로 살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10년, 20년, 30년이 지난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말씀대로 살고 있지 못합니다. 신앙생활이란 가능하지 않을 것 같은 말씀을 붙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가는 길인 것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신앙생활은 결론에서만 안 됩니다. 말씀대로 살 수 있어, 말씀대로 살 수 없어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결론 없이 불확실한 믿음을 붙들고 끝까지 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관념신앙은 생명력이 없습니다. 존재는 하지만 생명력이 없으니까 이게 죽은 신앙이에요. 야고보서에서는 이것을 죽은 신앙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허상이죠. 허수입니다. 허수. 여러분 수학 배웠잖아요. 허수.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가 수는 말할 수 있지만 그러나 존재하지 않는 수, 이게 허수예요. 사람들이 말을 하지만 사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많은 이야기들을 하지만 사실은 자신도 믿지 않고 자신도 믿지 않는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제가 저번 주에 이야기한 것처럼 짬뽕값이, 한국의 짬뽕값이 보통 6,500원이랍니다. 보통. 근데 짬뽕이 6,500원짜리 짬뽕 먹어본 사람이 있어요? 없잖아요. 이게 허수예요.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어떤 지역에서 10,000원하고 어떤 지역에는 6,000원하고 어떤 지역에는 5,000원하고 그런 것을 통계를 내봤더니 보통 짬뽕 값은 6,500원이더라. 그래서 한국의 현재 음식값 중에 짬뽕 값은 6,500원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6,500원은 실제로 수치적으로는 평균값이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값입니다.
관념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거예요. 이렇게 살아야 되고 저렇게 살아야 되고 알지만 이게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이야기들이에요, 여러분. 왜? 내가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 거죠. 이 세상의 종교와 그 교리들은 전부 다 관념입니다. 그래서 그토록 위대한 교리와 이치에 맞는 말을 불교에서도 하고 다른 종교에서 하지만 그러나 그렇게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 관념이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실체가 없지요. 있다고 해도 죽었으니 움직일 수 없는 거예요. 살 수 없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그 법정 스님의 무소유라고 하는 책을 여러 번 읽었어요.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 법정 스님이 무소유, 결국 소유가 뭔가를 내가 하나 갖게 되면 이것이 망상을 일으키고 이것이 무력을 일으킨다 그래서 아무것도 갖지 말자. 그런 주의 아닙니까 사실은? 그래서 무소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어떤 분이 작은 화분을 하나 주더래요. 화초 화분을 하나 줬는데 이게 없을 때는 마음이 한결 가벼웠는데 이게 생기고 나니까 힘들어지더라는 거예요. 왜? 여기 물을 주어야 되고 이게 죽었나 살았나 관심을 가져야 되고 이 화초 죽을까 봐 어디 멀리 뭐 여행도 못 가고 여기 집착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씨 하고 이걸 다른 사람 줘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손에 없으니 집착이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이야기 에피소드를 듣고나 이 사람 참 못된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걸 누구에게 주면 그 가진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 결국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제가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관념이라는 거죠. 기독교 외에 다른 신앙들은 다 관념이라는 거죠. 근데 무서운 것은 뭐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관념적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18년 동안 설교하면서 설교의 내용, 뭐 갖고 내가 이렇게 설교를 했는가 가만히 돌아봤어요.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18주년에 무슨 설교를 할까 준비하다가 제가 한 설교는 거의 대부분이 이 관념을 깨는 설교였어요. 내가 실제적으로 허상이 아니라 허수가 아니라 실제로 내가 하나님을 만났고 인격적으로 그 만난 하나님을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성도들에게 이야기해 줄까? 이것 갖고 제가 싸웠더라고요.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저는 어느 순간에 이 제주도로 와서 교회는 사실 함께하는 공동체 아닙니까? 근데 함께가 사라지는 것을 제가 봤어요. 함께. 오늘날 한국 교회는 함께가 사라져가고 있어요. 이거 엄청난 위기입니다. 유럽 교회가 그렇게 문을 닫은 것은 공동체 의식, 함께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나오지만 다 개개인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제 저는 굉장히 감동을 받은 한 사건이 있었어요. 어떤 사건이냐면 우리 준석 장로님이 런닝 크루를 딱 시작해놓고 축구를 하다가 십자인대 파열됐습니다. 지금 걸어다녀서는 안 되는 지금 저러고 있어요. 근데 어제 우리 18주년 뭐 음식을 밖에서 먹는다고 텐트도 치고 뭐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쩔뚝거리면서 나왔더라고요. 제가 그랬거든요. 안 나와도 돼. 너 몸 관리 잘해. 그랬어요. 근데 나왔더라고요. 와서 뭐 도우려고 나온 거 아니에요. 저는 그 마음을 알아요. 좀 미안하니까. 예. 다른 동로 장로들이 열심히 하고 하는데 미안하니까 와서 자리라도 지키겠다. 그 마음이 제게 느껴졌어요. 미안하니까. 이게 함께 하는 거예요. 내가 무슨 큰 일을 해서가 아니라 주의 일도 마찬가지. 무슨 큰 일을 해서 뭐 자기 할 일을 딱 해놓고 나 했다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 이거 함께 하는 거. 함께 하는 거. 저는 제주도 와서 어느 순간에 아, 우리의 사역은 이제 끝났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의 사역, 함께하는 사역은 끝났구나. 이제 내 사역만 남았구나. 박경섭이 혼자 하는 사역만 남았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외로웠어요. 왜 함께 안 하더라고요. 행복은 함께 할 때 오는 거예요. 관계 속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외로웠어요. 함께 해야 되는데 함께 안 하고 이제 내 사역만 남았구나. 버티는 사역만 남았구나. 그런 생각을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기독교 신앙은 함께하는 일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관념적 신앙이 아니라 기독교 신앙은 생명 그 자체입니다. 살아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요한은 지금 생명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생명에 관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사망은 뭐냐면 관념이에요. 죽은 신앙이에요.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하던 율법주의, 이것이 관념신앙이에요. 저는 저번 주에도 그리고 그 저번 주에도 제가 이야기했지만 자산어보, 우리 정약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 정약전은 성리학을 우리나라에서 정조가 가장 아끼던 세 명의 형제 중에 그 정약전을 굉장히 아꼈어요. 성리학에 탁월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정약전이 성리학을 평생 공부하였지만 그러나 결국은 흑산도로 유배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깨닫게 된 거예요. 뭘 깨달았냐면 성리학이 아무것도 변화시키지 못하는구나. 그것을 자각하게 되죠. 그렇죠? 그런데 뭘 보고 자각하냐면 그 흑산도에서 만난 촌에 평생 태어나서 흑산도를 떠나보지 않는 청년 변요한이 그 역할을 했죠. 창수에게 그걸 느낍니다.